안녕하세요. 부지런TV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포스트는 영화 제보자입니다. 이 영화는 제가 봤고요. 예전에 한참 이슈가 됐던 줄기세포 관련된 영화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포스터를 한번 볼게요. 박해일 씨가 메인 주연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유연석 씨 보이시죠? 나머지는 뭔가 그 기자들 느낌을 좀 내는 듯 싶습니다. 처음 타이틀이 대한민국이 열광한 진실, 그것은 조작되었다 라고 첫 페이지가 시작이 됩니다. 대한민국을 뒤흔든 줄기세포 조작 스캔들, 제보자. 여기 나온 출연진은 박해일, 유연석, 이경영, 박원상, 류현경, 송하윤, 감독은 임순례 감독입니다. 첫 장은 뭔가 좀 심플하고요. 따로 들어간 것보다는 제목에 어필을 하고, 또 여기 메인 대한민국이 열광한 진실, 그것은 조작되었다 라는 걸로 시작을 합니다. 처음 그림은 인터뷰하는 장면이고요. 여기 보면 타이틀들이 나옵니다. 한번 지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4년 대한민국을 뜨겁게 만든 폭발적 화제작. 모든 것은 한 통의 전화로 시작되었다. 세계 최초로 인간 배아 줄기세포 추출에 성공한 이장한 박사의 연구팀 일원이었던 신민호 팀장은 줄기세포 실험 과정에서 벌어진 비윤리적 행위에 대해 양심 선언하게 된다. 여기 보면 이쪽이 PD고요. 이쪽이 제보자입니다. 대한민국을 뒤흔든 줄기세포 조작 스캔들의 실체를 파헤친다. 줄기세포 연구와 관련된 충격적 제보를 받게 된 PD 추적, PD 수첩이겠죠? 윤민철 PD는 제보자의 증언 하나만을 믿고 취재에 뛰어들지만 이장한 박사를 옹호하는 여론과 언론의 거센 비판에 부딪혀 결국 방송 불가 위기에 놓이게 되는데, 여기 좀 강렬한 메시지가 그런 게 있습니다. 전 아무런 증거도 없습니다. 제보자 신민호, 유연석 씨가 맡았고요. 이 방송 꼭 내보낼 겁니다. 시사 프로그램 PD 윤민철, 박해일 씨가 맡으셨고요. 과연 국민들이 진실을 알고 싶어할까? 줄기세포 연구박사 이장한, 이경영 씨가 맡았습니다.
진실을 말하면 모두 내 편인 줄 알았는데 이 방송 꼭 내보낸다. 꼭! 윤민철 PD의 취재 수첩. 아직도 끝나지 않은 논란. 모두를 충격에 몰아넣은 줄기세포 조작 스캔들의 실체 공개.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다. 박해일, 유연석, 이경영의 압도적이고 강렬한 앙상블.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 임순례 감독과 여자분인가? 충무로 베테랑 제작진의 폭발적 시너지. 오? 여자분인가요? 남자분인가? 모르겠네. 진실규명 대 국익 무엇이 우선인가? 대한민국이 던지는 독렬한 일침. 최고의 리얼리스트 임순례 감독, 뚝심 있는 연출로 진정성을 담아내다. 우리 생애 최고의 순간 2007 남쪽으로 튀어. 2012년 와이키키 브라더스 2011년 왜 10월 2일 개봉한 영화고요. 지금 이게 또 인터넷으로도 보실 수도 있고 TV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보자가 이제 가정에서 볼 수 있게끔 나왔고요. 편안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보자를 보면서 진짜 좀 개인적으로 좀 느꼈던 부분은 일단 실제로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좀 더 공감이 갔고요. 그리고 뭔가 조작은 조작인데 <clears throat> 그것조차도 잡고 가려는 그 희망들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정말 시야를 가릴 수 있겠구나. 여기 또 장면 보게 되면 사실 이 줄기세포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많이 이제 좀 살기가 힘드신 분들이 그걸 통해서 뭔가 가능성, 그러니까 희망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는데 사실 그게 가짜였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서 또 이용했다는 것이 정말 분노케 하는 부분이 좀 있고요. 정말 이 제보자라는 영화를 기획하면서도 아마 좀 다가가는 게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딱 물어보면 항상 그 증거가 있냐고 물어보거든요. 왜냐하면 증거가 있어야 거기에 대해서 반박도 하고 이야기도 할 텐데, 사실 증거 없이 딱 대고, 그래서 재밌는 항상 질문을 던지는 게 사람들이 정말 하나도 증거가 없느냐라고 얘기하는 것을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도 이 PD는 거기에 대해서 그것을 증거가 없었지만 그걸 또 찾아가면서 이제 증거들이 하나씩 만들어지고, 그런데 그 만들어지는 과정 가운데 또 여기저기서 또 방해 세력들이 있고, 그 방해 세력이 여론이 될 수도 있고 언론이 될 수도 있고 또 본인의 환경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제한 사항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 그런 것들을 이 영화를 통해 많이 봤습니다. 영화 이 제보자들 그냥 한번 보시기에 저는 괜찮은 것 같고요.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새는 인터넷이나 그런 쪽으로 또 한 10,000원인가요? 네, 저도 보니까 그 정도 본 것 같은데 그 정도면 집에서도 충분히 볼 수 있으니까 한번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화 포스터 읽어드리기 영화 제보자였습니다. 대한민국이 열광한 진실, 그것은 조작되었다. 그럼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